서울 중구보건소장 윤영덕입니다. 어, 사상자 현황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 브리핑 때와 마찬가지로 사상자는 총 열세 명 그대로입니다. 어, 사망자 총 아홉 명, 응급환자 한 명, 어, 비응급환자 세 명입니다. 어, 응급환자 한 분은 치료 중이시지만 생명에는 지장 없으신 상태로 파악되고 있고, 비응급환자 세 분 중 한 분은 치료를 받고 집으로 귀가를 하셨습니다. 어, 사망자 여섯 분 중에, 아, 아홉 분 중에, 어, 현장에서 사망하셨던 여섯 분은, 어, 경찰에서 신원을 확인을 해서 구청에서 현재 유가족 연락처 확보 중에 있고, 어, 먼저 이제 병원으로 이송했다가 사망하셨던 세 분에 대해서는 현재 경찰에서 신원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어, 신원이 확인되는 대로 구청에서 유가족 연락처를 확인해서 연락을 드릴, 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찰에서 어, 발표해 주시죠.
아, 안녕하십니까. 남대문경찰서 교통과장입니다. 전일 교통사고에 대해서는 사고 경위와 원인에 대해서 어, 운전자 진술, 그리고 씨씨티비, 또 블랙박스 등을 통해서 조사 중에 있으며 어, 신속하고 어, 엄정하게 수사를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지금 운전자 진술은 받으신 거예요? 과장님!
예, 브리핑 마치고요. 질의응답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여기 예, 질문 있으신 기자분들 예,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과장님, 운전자 진술 받으셨어요?
네, 일단은 소방 쪽에서.